있어요. 여기에 당연히 로스질이 있겠죠. 자, 그럼 여러분 요 테두리 있죠? 요 테두리. 물론 현미경으로 보면 더 빽빽하게 진짜 하지만 이걸 그냥 쉽게 보기 위해서 한 거예요. 요 테두리를 우리는 뭐라 그런다?
뭐 표피.
세라마이드.
에?
아, 세라마이드.
세라마이드. 어.
세라마이드. 이렇게 돼 있어요. 모발을 보면. 자, 그리고 요 빈 공간 있죠? 요 빈 공간 있어요, 없어요?
네.
있어요.
이거를 쉽게 우리는 CAC라고 해요. 여기도 있어요. 자, 그러면 요거 이 큰 거 하나를 뭐라고 그럴까요? 표현을. 이때 명칭이 주어져요. 쉽게 이게 바로
응?